십 주년 기념식 사회를 맡게 된 목동실버복지문화센터의 성원준 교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아직 완전히 물러가진 않았지만 아, 지난 삼 년의 시간을 함께 견뎌온 우리를 위해 아, 수고했다. 건강, 아, 건강하게 다시 만나 반갑다는 의미로 어, 서로를 격려하는 의미에서 박수로 오늘 행사를 시작할까 합니다. 큰 박수로 오늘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아, 목동실버와 늘 함께해 주시고 늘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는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지역 주민 여러분, 오늘 목동실버의 생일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여름날과 같은 뜨거운 기대와 열정으로 개관한 목동실버가 아, 이제 일곱 살 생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목동실버의 생일잔치는 지역 주민과 어르신이 함께 어우러지는 나누고 비비는 나비데이 행사로 매년 진행이 되었지만 아, 무엇보다 아직 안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재작년과 작년에 이어 올해도 작은 자리로 자축하게 되었습니다. 아, 작년에도 똑같은 기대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아, 내년 생일에는 모두가 함께하는 큰 잔치가 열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먼저 오늘 생일 파티에 모든 분들을 대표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아, 기념식이 온라인으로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역시 그 방송을 하다 보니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이 많이 얼어 계십니다. 표정이 그렇게 많이 딱딱해 보이시는데요. 어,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어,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목동실버 이용자 대표이신 황정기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황용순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마동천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목동실버 마을을 너무 사랑하시는 안마루 카페 김기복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위해서 특별하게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전 목상동 전 지구대장이신 김송, 김홍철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목동실버의 박노숙 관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참석하지는 못하셨지만 이제 우리에게 익숙한 온라인 영상으로 많은 축하 메시지가 도착해 있다고 합니다. 아, 영상으로 함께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동센터의 십 주년 기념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엊그저께 같은데 세월이 참 빠르군요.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과 우리 회원들이 많은 협조 아래서 더욱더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많은 발전과 무궁한 발전을 빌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더 많은 시기 동안 이제 어르신분들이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즐기고 또 나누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더 지역 주민에게 다가가고 좋은 프로그램을 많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고 기쁨을 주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신감을 불러주는 곳입니다.
웃음을 주는 곳이다.
뭔가 마음을 수련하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준
시니어들의 신나는 클럽?
즐겁고 재미있는 장소?
네, 전부라고도 할 수 있어요.
제 인생에 있어서 그 이모작이
행복이라고 느껴집니다.
도움을 주는 곳이다.
행복을 주는 곳이다.
설탕 같은 존재.
친구이다.
어르신들 힐링하는 곳.
기회의 장을 열어준
새로운 발견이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십 주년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발전이 되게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실버복지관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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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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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십 주년 기념식을 축하합니다. 또 축하합니다. 또 축하합니다. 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멋지게 칠 년, 더 멋지게 칠십 년, 가자, 가자, 화이팅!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저희 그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네, 특히 어르신들이 직접 참여하셔서 만드신 그 영상이어가지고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오늘 참석하신 분들의 축하 인사도 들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 한 말씀씩 이제 하실 텐데요. 먼저 이용자 대표의 그 황정기 대표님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목동실버복지문화센터 십 주년을 기념드립니다. 또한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관장님 이하 여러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황은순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동 실버 개관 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여기 있는 직원 여러분들이 그 많은 기간 코로나라는 그 악병 때문에 고생 많으시고 어, 엄청 힘든 시기를 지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좋은 시간 많이 만들어서 더 좋은 복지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정순 대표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정철입니다. 목동 실버 복지문화센터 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에는 그 직원들이 많이 협조해주고 성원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칠 년 동안 너무너무 많이 발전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고 우리 목사동이 다른, 다른 데보다 더 훌륭하게 열심히 해서 좀 빛이 나는 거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현재 목삼동 일기 명예동장입니다. 어, 칠 년 전에 여기 개소식 할 때 참석하고 오늘 처음으로 참석하게 됨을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우리 실버타운 칠 주년을 맞이해서 저도 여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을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모든 직원 회원 여러분들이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우리 실버타운에 혼연일체가 돼서 에, 봉사와 또 애, 애사로서 우리 열심히 일합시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다음은 김기복 선생님 말씀도 들어보겠습니다.
목동 실버 칠 주년, 실버 칠 주년 생일을 축하하면서 저도 나이가 두 가지를 가졌네요. 제가 이거 오픈할 때 와갖고 벌써 칠 년이라는 게 진짜 세월이 흘러간 건 너무 많이 빨리 흘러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여기 실버가 없었으면은 우리가 이 제이의 명당 자리가 없었다고 생각돼요, 저는. 왜냐하면 가정에서 있으면은 그 자리가 그대로 있는 거고 나와서는 활기가 트는 거고. 그래서 이 실버 복지관이 진짜 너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기 이 수업이 뭐 라인 댄스나 그게 지금 보류하고 있지만은 그거 있을 때는 진짜 이게 내 살기가 너무 활발하게 됐었는데 이 코로나가 빨리 가가지고 모든 수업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짜 여기는 제이의 고향입니다. 너무 진짜 여기 복지관에 우리 선생님들하고 만날 때마다 아침에 인사할 때는 그거 스트레스가 싹 풀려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목동실버복지문화센터의 박옥숙 관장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이게 칠 년째 되니까 뭐 앞에 이런 것도 세워지고요. 이 아침 일찍 밤새도록 요 어, 케이크를, 떡 케이크를 이렇게 예쁘게 하리라고는 생각도 안 했어요. 어, 떡 케이크도 우리 목사랑 시장 내에 에, 떡집에서 어, 해주신 거고요. 음, 여기를 목동실버 복지문화센터가 아니라 목동실버 복지타운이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오, 이거 이름 제대로 찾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이 타운이라는 그는 우리말로 이 고을을 전체 책임진다. 아, 이 지역에서 어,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이곳에서 진행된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미 그렇게 많은 사업을 지역 주민들과 또 지역 어르신들과 같이 하고 있지만 칠 주년을 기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동기가 됐다. 오늘 아, 이 아, 기념날을 맞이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어, 코로나 전국에 잘 견뎌주신 우리 어르신들께 감사한 마음을 어, 드리고요. 또 이곳을 잘 지켜준 직원들에게 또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요. 어, 우리 양천구 구청장님과 또 우리 법인이 함께 하기 때문에 이 공간이 어, 제 역할을 하고 있고, 공간 속에서 우리 사람들이 즐겁고 행복하고 또 때로는 어려운 일도 일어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좋은 공간이 백 년, 이백 년까지 잘 유지 발전되기를 바라면서 그 백 년, 이백 년 사이에 오늘이 가장 귀한 날이다 싶습니다. 이 모든 행사를 준비하고 어, 참여해 주신 대표 어르신들과 직원 여러분들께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요. 나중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에게도 우리 목동실버가 살아있네 라는 글을 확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 모든 분들께 정말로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모든 분들 말씀 감사합니다. 생일잔치에 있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가 뭘까요? 생일을 맞은 사람 꼭 필요하죠. 자, 그럼 두 번째는 누가 필요할까요?
케이크.
네?
축하해주는 사람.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네. 두 번째는 누가 필요할까요?
축하게.
네, 축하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목동실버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여기 지금 와 계시고요. 세 번째가 뭐라고요?
케이크.
네, 생일 케이크 필요하죠. 네, 지금부터는 생일 케이크 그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대표해서 내빈분들이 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커팅을 진행하실 때에는 음,
불을 꺼야 되나?
제가 목동실버 칠 주년이라고 얘기하면요, 여기 참석하신 분들이 축복합니다 라고 외치면서 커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습은 하지 않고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크기만큼 축하하고 축복하시는 걸로 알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동실버 칠 주년? 네. 에, 그럼, 어, 오늘 마지막 순서인데요. 오늘 그, 오늘 이 칠 주년 기념 행사에 참석해 주시, 아, 참여해 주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계세요. 그 어르신들에게 저희가 이제 경품 추첨을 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내빈분들께서 조금 뽑아주시면, 음, 뽑아주시면 어르신들에게 푸짐한 상품으로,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대남 어르신, 네, 박대남 어르신, 네.
황경희 씨.
황경희 어르신, 네.
강청웅.
강성호 어르신, 네. 축하를 세 번 해주시는 분이 뽑히셨어요. 네.
오, 이름도 예뻐요.
전, 네, 전은주 선생님.
전은주.
그게 무슨 얘기예요? 강원도 경자씨.
황경호.
황경자 선생님.
커피 조영규 씨.
아, 악마로 카페에서 또 악마로 커피를 뽑으셨습니다. 조용규 선생님. 예, 이, 이상 여섯 분을 포, 어, 어, 포함해서 총 열 분에게 저희가 추첨해서 어, 경품을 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동실버가 지난 그 칠 년간의 그 양천구 그리고 지역 어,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마을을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아, 조금은 특별하고 조금은 더 색다르고 조금은 더 다양하게 어르신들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었는데요. 그 어르신이 바라시는 바에는 항상 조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아, 양천구 우리 어르신, 우리 마을을 위한 마음만큼은 항상 부족함이 없는 여덟 살 목동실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해주시면 더 잘 해낼 거고요. 어, 잘해라 잘해라 해주시면 더욱 경청하고 더욱 잘 해내겠습니다. 언제나 함께 참여해주시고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목동실버복지문화센터 칠 주년 기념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 다정하게 어깨 너머로 하트를 그리시면서 사랑합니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죄송합니다. 네. 요거를 한쪽 한쪽 지금 딱, 예, 그렇죠. 예, 아, 예, 이제 일 좀 잘하고 계십니다. 예, 저쪽 아니요, 저기 좀 깎아놓으시고, 예. 하트, 예, 요렇게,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트, 예, 맞습니다. 네. 되셨죠? 자, 그럼 팔을 내리시고, 팔을 다시 내리시고, 제가 인사드립니다 하면 사랑합니다 하는 겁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자, 네, 그러세요.
너무 좋아하셔. 이거, 이거 참.
함께 해주신 분들 다정하게 어깨 너머로 하트 그리시면서 어, 사랑합니다. 마치, 어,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